안녕하세요. 이다국어 다래쌤입니다. 이번에 고2 9평 출제된 현대시 박성우 시인의 두꺼비라는 시 보겠습니다. 우리 이제 보기를 좀 볼 텐데요. 보기에서도 나오지만 이 두꺼비라고 하는 건 아버지 손이었죠. 그래서 아버지가 어떤 삶을 살았어? 고달픈 삶을 살았어. 고달픈 삶을 어떻게 살았는데? 라고 하면 아빠가 이제 육체 노동을 하시는 분이죠. 그 막일판에 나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손을 많이 쓰겠어요. 공사판이나 이제 노동 현장에 나와가지고 뭐 시멘트나 어떤 그 되게 거친 어떤 재료들을 계속 만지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힘도 많이 쓰셔야 되고, 그러니까 손이 다 상하시겠죠. 그래서 막 거칠게 일어나고 상처도 생기고 막 핏줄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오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일을 하셨고, 이 지금 시에 보게 되면 이른을 앞둔 나이까지 뭐 이런 맥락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굉장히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엄청 오랜 시간을 그렇게 힘든 일을 하면서 사시다가 이제 시가 너무 슬퍼 마지막에 아빠 돌아가시잖아. 그래서 이제 그런 아버지의 고달픈 삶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빠의 삶을 떠올리고 이제 그리워하고 추억하면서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형상화하고 있는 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정말 너무 당연하게도 이 시 제목의 두꺼비가 아버지의 손을 의미하는 게 이 시의 되게 중요한 어떤 아이디어죠. 그래서 그게 대한 첫 번째 포인트가 되겠고, 두 번째, 아버지의 삶을 형상화하고 있는데 아버지의 삶이 거칠어진 손, 그 다음에 해가 떨어진 다음에야 퇴근해. 그리고 날이 새기 전에 나가셨어. 그러니까 새벽별 보고 나가서 새벽별 보고 들어오는, 그러니까 정말 고단한 노동을 했는데 그 노동을 칠순을 바라볼 때에도 노동에 나가시니까 그 정말 고된 노동을 평생토록 이어갔던 아버지의 삶이 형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너무 슬프죠, 여러분들. 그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근데 요즘은 놀이터가 다 우레탄 바닥이어가지고 흙놀이하는 친구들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선생님 어릴 때만 해도 놀이터에 다 흙이었거든요. 그 되게 지저분하고 막 지렁이 잡아먹어? 먹진 않았어. <laughs> 지렁이 잡고 막 이랬었는데, 그래서 저는 되게 흙놀이하면서 저 노래를 실제로 많이 불렀단 말이에요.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이러면서 이렇게 안에 주먹 넣고 이렇게 흙 토닥토닥 해갖고 집 만드는 그 이제 어린아이 놀이가 있는데, 저 동요를 인용해서 그 흙 안에다가 손을 집어넣거든요. 그럼 주먹이 들어가면 주먹 위에다 흙을 막 쌓아가지고, 내가 너무 세대 차이 난다고 지금 무시하고 있니? <laughs> 아니, 요즘 현장 수업하면 <laughs> 너무 당연히 알 것 같은데 요즘 애들이 그걸 모른다고? 그런 게 있더라고.
그래서 조금 설명이 좀 붙었어요. 주먹을 넣고 모래 안에다가 모래 바깥에 이렇게 흙을 이렇게 쌓아요. 그러면 이제 그 주먹의 집이 생기는 거거든요. 모래집이. 그리고 주먹을 살 빼면은 약간 이글루 모양처럼 흙집의 모양이 이렇게 딱 살아있어요. 그래서 집 엄청 예쁘게 만들었어 뭐 이렇게 하는 그 놀이를 하면서 이 동요를 부르거든요. 근데 이 시에서는 그 내가 그 흙집 안에 주먹을 넣고 만든다 그랬잖아. 이 주먹이 아버지의 손이지. 그래서 아버지의 손이 들어간 집인 거잖아. 그래서 아버지의 손 자체가 노동으로 고단한 삶을 살았던 아버지 자체를 의미하게 되지. 그래서 아버지의 무덤이 아버지의 고단한 삶이 지금 들어가 있는 흙집, 무덤의 이미지로 지금 같이 이렇게 동일선상에 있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약간 설명이 중언부언했습니다. 자, 힝, 흥. 바로 갑시다. 여기는 전체 맥락을 앞에서 다 잡아드린 것 같고 시로 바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자, 1 보겠습니다. 아버지는 두 마리의 두꺼비를 키우셨다. 이제 이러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면은 뭐야, 애완이라고 요즘 안 하죠? 반려동물인가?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할 만큼 두꺼비를 진짜 키웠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게끔 시가 처음에 시작이 됩니다. 근데 사실 이 두꺼비는 뭐예요? 아버지의 손을 지금 비유하는 거고요. 이게 두꺼비의 울퉁불퉁한 외양이 아버지가 거칠고 울퉁불퉁해진 그 아버지의 손을 빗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표현상 특징으로는 산문적 어투 나오고 있고, 이거 말투 한번 다시 볼게요. 키우셨다, 그 다음에 했다, 그 다음에 했었다, 그 다음에 보았다, 했다, 그리고 꺼리셨다, 밟았다 하고 들어갔다, 깨어났다, 살았었다 라니까 지금 다 과거형인 거 아시죠? 지금 아버지가 돌아간 이후에 이 시를 쓴 거잖아요. 이 시의 시점을 지금 보게 되면은. 그래서 다시 오시면은 과거형으로 진술해서 회상의 어투, 특히 그 중간중간에 었었다, 었었다 이 부분이 몇 군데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은 특히 회상의 특징을 강하게 드러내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유로 나타내는 게 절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빠 진짜 손이 막 맨날 거칠고 막 피나 있고 피딱지 있고 맨날 아빠 이렇게 관절 통 있고 그래서 맨날 맨손에다 바르고 막 손에서 맨날 파스 냄새 나고 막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아빠 손에 두꺼비가 있었어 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걸 시각적으로 온전히 전달하면서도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되게 딱 뭔가 좀 감정을 절제하는 효과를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시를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어서 보게 되면 아버지가 딱 돌아가시는 걸로 이렇게 끝나니까 되게 눈물이 핑 도는 시인데 그거를 아빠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아빠 손에 두꺼비 두 마리 있었어 이렇게 딱 비유적으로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감정을 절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수미상관을 제가 자료에 넣어놨는데 저희가 볼게요. 아버지는 두꺼비를 키우셨다. 아버지 양손에는 두꺼비가 살았었다. 이러니까 이렇게 딱 대응되는 느낌이 드는데 조금 견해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출제하는 건 제가 아니고 학교쌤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신에 들어간다면 학교쌤의 수업을 잘 들으시고 만약에 언급이 없는데 조금 불안하다 하면은 교무실에 가서 되게 예의 바르게 질문을 <laughs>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미상관이 돼 라고 하면 이제 첫년을 마지막 년에서 변주하고 있기 때문에 운율 형성, 주제 강조, 안정감, 통일성 이런 말들이 붙어서 이제 선지에 출제될 수 있습니다. 2연 보시면은요. 해가 말끔하게 떨어진 후에야 퇴근하셨던 아버지는, 그래서 이제 엄청 고된 노동을 하고 밤늦게 퇴근을 하는 아버지의 고단한 삶을 사실적으로 제시합니다. 아버지는 두꺼비부터 씻겨주고 손 씻으시고, 그쵸? 이렇게 먼지가 많은 공사판에서 일을 하셨을 거잖아. 그래서 집에 퇴근하시고 손 씻고 그 다음에 늦은 식사를 하셨겠지요. 동물 애호가도 아닌 아버지가 녀석에게만 관심을 갖는 것 같아 나는 녀석을 시샘했었다 라고 하는 게 진짜로 막 아빠 손을 보고, 지금 아빠 손이 두꺼비인데 아, 아빠 진짜 집에 와서 나도 안 봐주고 왜 손부터 씻어? 하고 시샘을 하는 게 아닐 거잖아요. 사실은 실제 정서는 어린아이야 나는. 그래서 나도 아빠의 사랑과 관심이 너무 고픈데 아빠가 늦게 들어오니까 아빠의 사랑을 받기 어렵지. 그래서 아, 아빠 왜 맨날 집에 늦게 들어오고, 그 어린아이들 저도 많이 했을 어린아이들이 하는 그런 어떤 투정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은 아버지가 녀석을 껴안고 주무시는 모습을 보았는데, <laughs> 근데 여러분 사실 저희 엄마 아버지는 손이 둘 다 고우셨거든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엄마랑 친했어서 엄마가 이제 가사 노동을 좀 과도하게 많이 하신 날, 뭐 화장실 청소를 한 날, 하루 종일 뭐 고무장갑 끼고 막 일을 한 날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 엄마 뼈대가 약하셔. <laughs> 우리 엄마 좀 공주과야. <laughs> 그래가지고 뼈대가 약하니까 막 이렇게 맨손에담이나 막 파스 막 이런 거 뿌리고 막 잘 때 손이 막 시큰시큰하니까 손을 이렇게 부여잡고 주무실 때가 있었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서 주무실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 맥락에서 녀석을 껴안고 주무시는 게 아빠가 고된 노동 때문에 손이 이제 뭔가 좀 시큰하시거나 아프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잠결에 그냥 그 손을 이렇게 잡고 주무셨을 수 있죠. 그래서 그러고 이제 주무시는 모습을 봤는데 얼마나 짠하겠어요, 얘들아. 그치? 근데 이제 어린 마음에 기회는 이때다 싶어서 지금 아빠 손을 만졌나 봐. 이게 어린아이 아빠 관심이 고픈 어린애가 아, 아빠는 맨날 일만 가고 잠만 자 약간 이렇게 하던 애기가 아빠가 되게 곤하게 자고 있는데 아빠 손을 살짝 만져보는 그냥 그런 어떤 장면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아버지의 손이기도 하고 아버지이기도 한 그 대상을 더 알고 싶어하는 그 어떤 관심이 가져지는 그런 행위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근데 그걸 막상 만지니까 얼마나 그게 막 핏줄이 막 울퉁불퉁 올라와 있고 그 노동의 어떤 흔적이 느껴졌을 거 아니에요, 애기한테도. 그래서 아빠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들겠지. 그래서 지금 뒤에 가면은 그 양눈, 내 양눈이 한동안 충혈되어 있다라고 그러니까 눈물이 막 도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아빠에 대한 연민, 아빠 손 만져보고 아빠 약간 이런 연민, 우리 아빠 너무 힘들어, 아빠 손 이렇게 하는 그런 마음이 느끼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경험이 지금 다 사실적으로 해서 사실적인 제시 뭐 이런 말이 선지에 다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두꺼비가 독을 뿜어댄다고 했는데 이게 아빠 손이 독을 뿜을 리가 없고요. 그 실제로는 되게 고단해지고 고단한 아빠의 노동이 느껴지니까 내가 그게 지금 그 눈이 충혈된다. 아빠가 너무 안타깝고 불쌍하고 미안하다 이런 마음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렇게 동심 어린 표현으로 에둘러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절제 효과가 있죠. 그리고 아버지, 저는 두꺼비가 싫어요 라고 말을 하는 것이 아빠 손이 싫어요잖아요. 근데 아빠 손이 진짜로 싫겠어요? 아빠가 그렇게 너무 힘든 노동을 하는 것이 너무 미안하고 안타깝고 슬퍼요. 이 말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연민과 안타까움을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린 시절 화자의 말을 인용부호 없이 인용한 그런 효과도 있고요. 그래서 글을 통해서 이제 화자의 심리를 더욱더 잘 드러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청자 설정했다, 말건투다 뭐 이렇게 출제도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심하셔야 되는 게 아까 제가 말로 살짝 지나가듯이 말했지만 아빠 손이 싫어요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막 직설적인 해석을 넣고 오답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생각보다 학교 선생님들이 이렇게 출제한 거 되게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 이거 누가 틀려오나 하는데 다 틀려와. 안 돼. <laughs> 아빠 싫어 이거 아니에요. 네, 아빠 나 때문에 너무 고생해 이거예요, 여러분들.
오히려 아버지에 대한 애정인 거죠. 그러니까. 표현상 특징 보시면은요, 이제 비유법이 나타나고 있는 게 아빠 손을 만지는 걸 두꺼비 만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눈물이 고였다라고 하는 걸 독 때문에 눈이 충혈됐다 이렇게 비유적인 표현이 나타나고 있어서 이 비유의 효과가 뭐였습니까? 정서를 절제해서 드러낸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녀석이라고 말을 하는 게 의인화된 표현이기 때문에 두꺼비를 사람처럼 대하는 의인법도 쓰인 것이 표현상 특징으로 출제될 수 있습니다. 자, 3년 오시면은요. 아버지는 이윽고 식구들에게 두꺼비를 보여주는 것조차 꺼리셨다라고 하는 것이 걱정을 끼치기 싫어하는, 이렇게 손이 아빠가 봐도 아유 내가 일하느라 너무 손이 거칠어졌네 하는 거 괜히 또 보여줘봤자 해서 이제 그 가족에 대한 사랑과 배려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칠순을 바라보던, 그래서 굉장히 나이가 드셔서까지 고된 노동을 하는 아버지의 고된 삶을 드러냅니다. 아버지는 날이 새기 전에 막일판으로 나가셨는데, 그래서 아까도 설명을 했었지만 새벽별 보고 나가서 새벽별 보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해 뜨기 전에 나가서 해 지고 나서 들어오시니까 엄청 오랜 시간 장시간 노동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 고단한 삶을 드러내고 있고, 이걸 날 새기 전, 해 떨어진 후 이런 식의 시간 표지를 통해서 더 형상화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나가셨는데 그때마다 잠들어 있던 녀석을 깨워 자전거 손잡이에 올려놓고, 이제 이 녀석이 아빠 손인 게 드러났잖아요. 앞부분에서 맥락상 이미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아빠의 그 거친 손을 자전거 손잡이에 올려놓고 자전거를 타고 지금 노동을 하러 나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라고 하는 두꺼비의 집 자체가 이 무덤의 모습을 연상시켜서 아버지의 죽음을 암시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 노래 자체, 어린 시절에 불렀을 법한 노래 자체를 인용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전체적으로 인용이 있고요. 그 안에 노래 내용을 보게 되면은 반복, 그 다음에 헌집 줄게 새집 다오라고 하는 대꾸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지난 겨울 두꺼비 집을 지으셨다라고 하는 것이 아까 동요의 그 이미지가 무덤의 이미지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버지의 죽음을 간접적으로 제시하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꺼비와 아버지는 그 집에서 긴 겨울잠에 들어갔다. 봄이 지났으나 잔디만 깨어났다. 힝, 아빠는 못 깨어난 거잖아요. 그래서 아버지의 죽음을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암시하는 표현이고요. 아버지의 죽음을 간접적으로 제시한다. 이를 통해서 슬픔을 절제하는 효과가 있다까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내 아버지 양손엔 우둘두둘한 두꺼비가 살았었다. 그래서 일련의 변주가 나타나고 있고요. 살았었다가 쓰이면서 지금 회고적인 그런 속성을 더욱더 강조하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보기를 통해서는 사실은 아, 두꺼비라고 우리가 이미 알고 시작했지만 만약에 보기가 없이 처음에 아버지가 두꺼비를 키웠다, 아버지가 두 마리의 두꺼비를 키우셨다 이러고 처음 시작했는데 그 두꺼비의 정체가 마지막 6년에 양손에 두꺼비가 살았었다 이렇게 가면서 분명하게 딱 밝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극적 효과가 사실 생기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제재개관 보시면은 아버지 돌아가신 다음에 아버지의 삶을 되게 화자 자신이 어린 시절부터 떠올리기 시작해서 아버지 돌아가실 때까지 딱 떠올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회고적인 성격을 가지고요. 아버지의 손을 두꺼비에 비유하는 비유적인 표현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버지 삶에 대한 연민과 그리움 나타나고 있고요. 비유, 시각적 형상화, 정서 절제, 그리고 어린 시절, 그래서 화자의 어린 시절, 아버지가 점점 늙으시고 돌아가실 때까지 시간 순서대로 기억을 회상하여 제시하는 것, 요것도 지금 출제 가능성 제가 볼 때 높아 보여요. 평이한 산문적 진술 나오고요. 아버지에 대한 정서와 그리움 나타납니다. 그리고 동요를 인용해서 아버지의 죽음을 환기하며 독자들한테 너무나 슬픈 마음을 크게 주는 그런 부분이었죠. 요거 중요한 부분이니까 다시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좀 되게 좋죠. 표면적인 진술과 사실 실제 의미가 조금 차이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두꺼비를 키워요. 아버지 손이 거칠어요. 눈이 충혈되었어요. 아버지에 대한 연민과 슬픔을 느꼈어요. 두꺼비 보여주기를 꺼렸어요. 이게 두 손을 보여주고 싶어하지 않으셨어요. 가족에 대한 걱정이 있으셨어요. 에 실제 의미가 있었다라는 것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래 같은 거는 진짜 뭐 이렇게 A를 묶는다거나 밑줄을 친다거나 한 다음에 출제하기 되게 너무 좋은 부분이죠. 그래서 노랫말을 인용해서 동심의 분위기를 환기하는 것과 동시에 아버지의 무덤을 암시하는, 이게 뭔가 되게 두 가지가 동시에 있으면서 더 충격적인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어린아이가 부르는 노래인데 그 노래 가사의 의미가 아버지의 죽음을 의미해. 이게 되게 충격적이잖아. 그래서 이 두 가지 효과를 다 챙겨 가셔야 되겠습니다. 표현상 특징은 앞에서 제가 더 설명 더 드린 것 같거든요. 네, 정리된 페이지니까 복습하실 때 꼼꼼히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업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